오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병든 자와 약한 자를 고치실 때에 예수님의 가족들이 찾아왔을 때 말씀입니다. 아무래도 인간적인 걱정이 되었던 모양이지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이제 예수님의 어머니를 비롯한 가족들에게까지 퍼졌던 모양입니다. 예수님이 병든 자를 고치셨대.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은혜로운 말씀으로 전하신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대. 그런데 반면에 바리새인 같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렇게 좋지 않은 눈으로 보고 있다나 봐. 예수님에 대한 이런저런 소문이 예수님의 가족들에게 들릴 때면 예수님의 어머니를 비롯한 가족들은 예수님에 대한 걱정이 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왜 그런 걱정이 있잖아요. 자녀에 대한 부모님의 아주 기본적인 걱정, 자녀가 이미 자기 앞가림을 할 수 있는 예, 스무 살 청년이 되었고 서른 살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녀에 대한 부모의 걱정은 끊어지지 않잖아요. 계속되잖아요. 예, 밥은 잘 먹고 그러고 일하고 있는지, 어디 아픈 데는 없는지, 무슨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비롯해서 가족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늘 걱정하는 마음은 계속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는 예수님을 아예 찾아왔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예수님이 걱정되어 찾아온 가족들에게 왠지 좀 쌀쌀맞게 행동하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사십팔 절부터의 말씀을 보시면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누가 내 어머니고 내 동생들이냐? 물으시면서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이렇게 얘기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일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가족이었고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을 들었더라면 우리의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서운하지 않았을까요? 아니요. 서운함을 넘어서 화가 좀 나지 않았을까요? 기껏 걱정이 돼서 찾아왔더니 뭐라고요? 우리를 가족 취급도 안 하는 것 같고요. 자기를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가족이라고 말을 한다는 거예요. 서운하지 않았겠어요?
도대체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걸까요? 예수님은 정말이지 육신적인 가족들과는 아예 연을 끊어버리고자 작정하셔서 이런 말씀을 하신 걸까요? 예, 부모님 그리고 동생들 예, 서운하게 일부러 섭섭하게 만들어가지고 이제는 어머니 나를 찾아오지 마십시오. 나는 출가 외인입니다. 가출했습니다. 출가했습니다. 가출이 아니라 출가죠. 출가했습니다. 뭐 이런 메시지를 분명하고 정확하게 전하고자 일부러 섭섭하게 일부러 연을 끊으려고 이렇게 말씀하신 걸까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머니와 형제들을 무시하고 섭섭하게 하려고 하셨던 것이 아니라 제자들에게 우리 모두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가족이 되어야 함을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되어야 된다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가족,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가족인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고 고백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십시오. 오십 절 말씀을 보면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하시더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하나님의 가족, 예수님의 가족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믿으십니까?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살기를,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이 땅 위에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모두가 하나님께서 낳으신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의 한 가족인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가족을 알지 못하고 육신의 가족만 생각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도 잃어버리고, 그래서 사랑하는 가정도 육신의 가정마저도 잃어버리게 되더라고 하는 거예요.
요즘 가정들이 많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심각하지요. 아마 아실 거예요. 결혼을 하지 않습니다. 가정을 이루지를 않아요. 결혼을 해도 아이를 낳지 않습니다. 결혼한 부부가 아이를 낳았다 할지라도 이혼도 많이 합니다. 가정이 정말 위기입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을까? 그 이유는 죄 때문이에요. 목사가 너무 갑자기 죄 때문이라고 하니까 또 답정 목사라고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무조건 안 좋은 건 다 죄 때문이라고 말하는구나. 그러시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가정이 무너지는 이유는 죄예요. 여러분, 죄가 뭐라고요? 물론 거짓말하고 싸우고 쏘, 속이고 빼앗고 이런 것이 다 죄겠지만은 이런 건 죄의 열매라고 하는 것이고요. 본질적인 죄가 있습니다. 그 본질적인 죄는 뭐냐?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무시하고 자기가 왕이 되어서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게, 자기 중심적으로 사는 게 그게 죄의 본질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자기가 왕이 되어 살아가던 남자와 여자가 만나 결혼을 한 거예요. 물론 서로 사랑의 감정이 있었을 때에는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사랑의 감정이 식으니까 문제가 되더라고 하는 거예요. 서로 자기가 살아왔던 대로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데 따라주나요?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라고 하는 말처럼 이게 달라도 너무나도 다른 거예요. 외계인처럼 보이는 거예요. 하늘에 해가 두 개일 수 없듯이 한 가정에 왕이 두 사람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내 마음, 왜 내 말대로 들어주지 않느냐? 왜 내 뜻대로 해주지 않느냐? 왜 내 방법대로 살지 않느냐? 서로 간에 싸우는 거예요. 서로 간에 돌이킬 수 없는 상처로 서로를 찌르다가 가정이 무너지더라고 하는 것 아닙니까? 예, 죄가 다스리고 있는 사람, 다시 말하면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사는 사람은요, 이렇게 서로 싸울 수밖에 없어요. 내가 왕인걸요.
반면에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은요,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내 인생의 왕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믿고 고백하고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하나님 잘 믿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은요, 문제가 없지는 않습니다. 서로 외계인처럼 달라 보일 수도, 달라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남자는 남자대로 자기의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을 하고요. 여자는 여자대로 또 자기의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 감정적으로는 아직 서로 멀다 할지라도, 예, 머리로는 아직 서로를 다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다 보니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소통하게 되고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치유하게 되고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서로 회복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하늘 가족을 이루는 것이 우리 육신의 가정을 더욱 화목한 가정으로 이루는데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육신의 가정을 이룬 데에만 만족할 것이 아니라 맞아 맞아. 내가 하늘 가정을 이루어야지. 하나님의 가족이 되어야지. 하나님의 가족을 이루는 것이 우리 육신의 가정을 이루는 데 훨씬 더 건강하고 유익하게 작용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가정을 이루는 게 크게 중요하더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신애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예수님의 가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우리의 육신의 가정, 이 혈연을 넘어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화합하게 되어지는 영적 가정을 이루어야 됩니다. 그런가 하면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가정이 되어지면 우리 혈연을 넘어서서 나와는 피 한 방울도 섞이지 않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를 정말 가정처럼, 가족처럼 관심하게 되고 사랑하게 되고 그를 위하여 기도하게 되고 정말 교회의 성도들이 나의 또 다른 가족, 아니요 어쩌면 정말 나를 사랑해주는 가족이 되더라고 하는 것이지요.
바라기는 이렇게 우리 신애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가족 안에서 또 믿고 따르는 우리 신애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한 가정을 이루어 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